아, 너무 춥다. 새벽에 출근할 때는 화장할 시간도 없어요. 완전 비몽사몽 출근해가지고 요새 잠을 잘 못 자요. 불면증? 약간 불면증 같은 게 있어가지고 어제도 세 시에 잤나? 그래서 지금 너무 피곤한 상태예요. 두 시간밖에 못 자서. 오늘 여기도 작동하는데 지금 어떡하지? 다섯 시 오십오 분. 탈의실도 아무도 없어요. 진짜 완전 쌩얼. 그 뭐지? 첫 번째 영상 때 에스컬레이터로 가는 거 보여드렸는데 사실 엘리베이터가 있어요. 그때는 그냥 뭔가 좀 신기한 거를 보여드리고 싶어서 그렇게 갔던 거고, 이렇게 엘리베이터가 있답니다. 직원용 엘리베이터. 지독한 유튜브 컨셉충이었죠? 타면 이렇게 사람들이 인사를 하고 있어요. 내리면 금방 도착합니다. 오늘은 생각보다 밝네요. 원래 진짜 어두운데. 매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내부 촬영은 안 돼서 촬영이 어렵대요. 문을 열어서 이렇게 출근하겠습니다.
출근 무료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출근이 처리되었.
밥을 먹어야 하는데 좀 귀찮아가지고 초코송이를 때우고 있어요. 이거 봐, 왜 이러는 걸까요? 여기 저기 위에서 연기가 안 나고 여기 옆에서 자꾸 연기가 나요. 고장난 건가요? 이거 봐, 물 떨어지는 거 봐.
왜 이러죠? 물이 생겼어! 밥이 왜 여기도 튀었을까요? 아, 밥은 잘 된 것 같은데? 아, 뜨거워. 이번에 노란 통닭 시켜먹고 남은 걸로 덮밥 해먹을 거예요. 요리해보겠습니다. 우선은 남은 치킨을 에어프라이어에 돌려줄 겁니다. 다 넣고 백팔십 도 우선 십 분만 돌리고 아까 김을 넣는 걸 까먹어가지고 김을 뒤늦게 넣었어요. 맛있겠죠?
음, 음, 음.
아까 했던 양파가 진짜 맛있어요. 그 양파를 한번 만들어 놓으면 스팸에다 해 먹어도 되고 그냥 돈까스, 냉동 돈까스 이런 거에다가 해서 덮밥을 먹어도 돼요. 너무 맛있어요.
음. 이건 오징어 김치. 음. 음.
약간 입맛 없을 때 먹기 좋아요. 딱뚝딱 해서 먹을 수 있는. 그냥 무슨 덮밥, 돈까스 덮밥, 치킨 덮밥, 뭐 가라아게, 가라아게 치킨인가? 하여튼 그거랑 여튼간에 그런 덮밥 같은 계란 덮밥이나 그런 거 먹을 때 이 다 양파 소스 그걸 사용해보세요. 정말 맛있습니다. 강추합니다. 솔직히 치킨 안 올려도 더 맛있어요. 음. 그 양파 할 때 버섯을 넣어가지고 버섯덮밥 같이 해도 진짜 맛있거든요. 치킨 같은 거는 좀 바삭하게 먹고 싶어가지고 같이 안 졸였는데 뭐 눅눅하게 먹어야 되는, 돼도 괜찮은 것들, 뭐 와규, 소고기 와규, 뭐 돼지고기 이런 거는 그 양파 졸일 때 같이 졸여서 비벼 먹어도 맛있어요. 그 양파 조림 하실 때 좀 주의할 점이 소스를 좀 낭낭하게 해야 돼요. 그래서 그 쭈유랑 물이랑 오 대 오로 해야 하는 게 딱 맛있는 것 같아요. 여튼 저는 나머지도 맛있게 먹겠습니다.